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한능검 대비 개념 강의 20번째 시간 조선의 건국과 조선 전기의 정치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조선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달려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요. 오늘부터 또 새로운 마음으로 조선에 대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의 건국입니다. 우리는 앞서 고려의 멸망 과정에서 조선 건국에 대해 배웠었는데요. 기억나시나요? 고려말 성장한 신흥무인 세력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을 통해 권력을 장악했는데요. 이때 함께한 세력은 바로 정도전을 비롯한 급진파 신진사대부였습니다. 이 급진파 신진사대부를 혁명파 신진사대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들은 국가재정을 확충하고 신진사대부의 경제적 기반 마련을 위해 과전법을 실시합니다. 이 과전법이란 권문세족이 불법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대농장을 몰수해 토지를 재분배한 걸 말하는데요. 전현직 관료에게 경기도에 한해서만 토지의 수조권을 지급하는 것이 특징이며 원칙적으로 세습은 불가능했지만 수신전과 휴량전에 한해서는 세습이 가능했습니다. 수신전은 토지를 지급받은 관리가 일찍 사망한 경우 수절한 부인에게 준 토지를 말하고요. 휴량전은 사망한 관리의 자녀들이 너무 어린 경우 그 자녀들에게 지급된 토지를 말합니다. 이러한 과전법을 통해 경제적인 부분까지 장악한 조선의 건국 세력은 조선 건국에 반대한 온건파 신진사대부를 제거하고 조선을 건국하는데요. 이때가 바로 1392년입니다. 그리고 풍수지리설에 기반해 명당인 한양으로 천도하는데요. 이 한양에 새로운 도성을 세운 사람이 바로 정도전입니다. 중요합니다. 사실 정도전은 조선의 밑그림을 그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조선 건국의 실세이자 설계자인데요. 경복궁을 축조하고 모든 궁궐과 정각의 이름을 지은 사람도 바로 정도전입니다. 특히 정도전은 재상 중심의 나라를 꿈꿨는데요. 조선 경국전과 경제문감 등을 저술해 조선의 통치제도 정비에 기여했으며 성리학을 기본으로 하는 민본주의적 통치규범의 확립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불교의 폐단을 강력하게 비판하며 불시잡변이란 책을 저술하기도 했는데요. 불시잡변, 부처씨의 잡소리란 뜻으로 정말 제목에서부터 불교에 대한 강한 비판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조선은 철저하게 유교적 이념에 의해 건국된 나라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러한 조선의 통치 질서를 확립한 왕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태종입니다. 이 태종이 바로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인 이방원인데요. 이방원 기억나시죠? 조선 건국에 반대한 온건파 신진사대부 정몽주를 제거했던 인물인데요. 이러한 이방원을 견제한 정도전은 세자 책봉 과정에서 이방원을 배제하고 이성계의 어린 막내 아들을 세자로 책봉하게 됩니다.
이에 반발한 이방원은 왕자의 난을 일으켜 자신의 동생들과 정도전 등 개국공신들을 죽이고 권력을 장악하는데요. 이후 자신의 형인 정종의 뒤를 이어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왕이 되는 과정에서부터 손에 많은 피를 묻힌 태종은 왕이 된 이후에도 왕권 강화를 위해서라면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었는데요. 마치 고려의 광종처럼 엄청난 피해 숙청을 자행했던 인물입니다. 우선 그는 왕권 강화를 위해 공신과 왕족들이 가지고 있던 사병을 혁파해 군사권을 장악하고요. 육조직계제를 실시하는데요. 이는 조선의 중앙정치체제인 의정부 육조체제를 무시하고 왕이 직접 육조의 명령을 내리고 보고를 받은 걸 뜻합니다. 의정부의 기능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건데요. 이러한 육조직계제와 사병혁파를 통해 태종은 철저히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또 토지조사 사업인 양전사업을 실시하고 16세 이상의 조선 모든 남자들은 호패를 차게 하는 호패법을 실시하는데요. 이 호패라는 건 지금의 주민등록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군역 대상자를 쉽게 파악할 수 있었겠죠? 또한 사원의 토지와 노비를 몰수하고 백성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기 위해 신문고를 설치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태종은 비록 손에 피를 많이 묻힌 왕이었지만 그로 인해 조선사회와 왕실은 안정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태종 이방원의 셋째 아들이 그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그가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세종대왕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세종은요, 정말 그야말로 대왕이란 호칭이 아깝지 않은 조선시대 최고의 성군이었는데요. 먼저 세종은 자신의 아버지인 태종과는 다르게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이룬 왕입니다. 육조직계제 대신 의정부 서사제를 도입해 의정부 삼정승과 함께 조화로운 정치를 펼쳐나갔는데요. 이 시기 활동한 유명한 재상에는 황희와 맹사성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종은 누구보다 학문 연구에 힘쓴 왕인데요. 왕과 신하들이 함께 토론하는 경연을 자주 열고 집현전을 설치해 정말 다양한 분야의 편찬 사업을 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이고 자랑스러운 결과는 누가 뭐래도 훈민정음의 창제입니다. 또 세종 때는 민족문화의 꽃이 피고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시기였는데요. 이 부분은 문화 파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종은 놀랍게도 영토 확장의 업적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압록강과 두만강 근처에 사군 육진을 개척해 지금의 한반도 국경선을 완성했으며 쓰시마섬을 정벌해 왜구를 토벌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세종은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왕이니까요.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 세종의 큰아들인 문종이 왕위를 이어받지만 병약하여 일찍 사망하고요. 그의 아들 단종이 어린 나이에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때 계유정난을 일으켜 정권을 장악하는 사람이 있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너무 유명한 수양대군. 그가 바로 세조입니다. 세조는 계유정난 이후 결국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왕이 됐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함께한 대표적인 인물은 한명회와 신숙주입니다.
반대로 끝까지 단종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성삼문과 박팽년 등 사육신인데요. 이들은 단종 복위운동을 펼쳤지만 결국 실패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이렇게 손에 엄청난 피를 묻히며 부당한 방법으로 왕위에 오른 세조는 왕권 강화를 위해 태종 때처럼 육조 직계제를 다시 도입하고 집현전과 경연은 폐지해버립니다. 또 지방 양반들의 자치기구인 유양소를 폐지하기도 했고요. 이 시기 함길도에서 일어난 이시애의 난을 진압하여 왕권을 더욱 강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법을 실시해 국가재정을 안정시키는데요. 이 직전법이라는 건 현직 관료에게만 토지를 지급한 걸 뜻합니다. 과전법 때 전현직 관료에게 모두 토지를 지급하다 보니 토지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이에 전직 관료에게 주던 수조권을 폐지시켜버린 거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공무원 연금을 폐지시킨 겁니다. 이러한 세조는 나름 편찬 사업에도 힘을 쏟는데요. 조선 최고의 법전인 경국대전의 편찬은 세조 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군사제도를 정비하여 국방력 강화에도 힘쓰는데요. 누가 뭐래도 국방력은 세조 때가 갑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종인데요. 이 성종은 세종대왕 닮은 꼴입니다. 세조가 폐지시킨 집현전을 계승해 홍문관을 설치한 성종은 경연을 다시 부활시키고 누구보다 경연에 힘썼습니다. 또한 세조 때 편찬하기 시작한 경국대전을 완성해 유교적 통치 질서를 확립하고요. 국조오래의를 편찬하기도 했습니다. 또 성종은 세조의 즉위를 도왔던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사림을 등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사림들은 주로 언론기관인 삼사에 진출해 훈구 세력과 대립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훈구는 누구고 사림은 또 누굴까요? 훈구란 조선건국에 앞장선 급진파 신진사대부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좁은 의미로는 세조의 즉위를 도운 공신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15세기 조선을 이끌던 주도 세력이고요. 조선 전기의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는 데 기여한 사람들입니다. 그에 맞서는 사림은 선비사자의 수풀림자, 즉 숲속에 있는 선비라는 뜻인데요. 조선 건국에는 참여하지 않고 지방으로 낙향한 선비들을 말합니다. 정몽주와 길재 등 온건파 신진사대부의 후예들인데요. 이들은 향촌사회를 다스리고 도덕적 의리를 추구하는 왕도 정치를 지향했습니다. 이러한 사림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종 때부터 정계에 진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들은 관리의 비리를 감찰하고 왕과 신하들에게 바른 소리를 일삼으며 훈구 세력을 비판했습니다. 훈구 입장에서는 조선 건국에는 참여하지 않고 지방에 내려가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 이러쿵저러쿵 하는 사림들이 꼴보기 싫었겠죠. 그래서 사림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로 인해 일어난 것이 바로 사화입니다. 사화, 선비들이 화를 입은 걸 뜻하고요. 이러한 사화는 총 4차례에 걸쳐 일어나는데요. 그중 첫 번째 사화는 무오사화입니다. 이 무오사화는 연산군 때 일어난 사화인데요. 연산군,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조선의 악명 높은 왕이죠. 희대의 폭군이라 불리던 이 연산군은 성종의 아들입니다.
성종이 죽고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연산군에게 어느 날 조선 최고의 간신배 유자광이 찾아옵니다. 이 유자광은 훈구 세력이었는데요. 사림인 김일손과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유자광은 이 김일손을 어떻게 날릴까 고민하다가 김일손이 쓴 사초에 김종직의 조의제문이 실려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조의제문은 중국 초나라의 황제인 의제를 신하인 항우가 죽인 것을 조문한다는 내용인데요. 이를 보고 세조가 단종을 죽이고 즉위하는 것을 은근히 비판한 것이다 하여 이는 조선의 왕실을 능멸하는 일입니다. 라고 연산군을 부추깁니다. 안 그래도 연산군은 늘 바른 소리만 해대는 사림이 꼴보기 싫었으니 옳다구나 하고 사림들을 숙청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김일손을 비롯한 사림들이 대거 숙청되고요. 심지어 당시 김종직은 죽어서 무덤에 묻혀 있었는데 김종직의 무덤을 파헤쳐 훼손하는 부관참시까지 자행합니다. 연산군답죠? 그래도 무오사화는 갑자사화에 비하면 양반입니다. 역시나 연산군 때 일어났던 두 번째 사화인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친모인 폐비윤 씨의 죽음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성종의 비였던 폐비윤 씨는 시기 질투로 많은 문제를 일으키다 결국 폐비가 되어 사약을 받고 죽었는데요. 이후 연산군 10년 연산은 어머니가 죽을 때 입고 있었던 피적삼을 보고 눈이 돌아버립니다. 이후 연산군은 폐비윤 씨 사건과 관련된 신하들을 모조리 죽이기 시작하는데요. 기록에 보면 정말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죽여댑니다. 이때는 사림뿐 아니라 많은 훈구 세력들도 피해를 입게 됐는데요. 사치와 향락에 빠져 국고를 바닥내고 잔인하게 사람을 죽여대는 포악한 왕을 신하들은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중종반정이 일어나 연산군은 폐위되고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 중종의 시대가 열렸지만요. 사화는 끝나지가 않네요. 중종 때 일어났던 세 번째 사화, 기묘사화입니다. 중요합니다. 중종은 왕이 된 후 반정에 참여한 공신들이 권력을 독점하자 이를 견제하기 위해 사림인 조광조를 등용했는데요. 조광조는 왕도 정치와 성리학적 사회를 꿈꾸는 개혁가였습니다. 그는 먼저 관리 추천제인 현량과를 실시해 유능한 사림을 대거 등용하고 도교 행사를 주관하는 관청인 소격서를 폐지합니다. 그리고 위훈 삭제를 주장했는데요. 위훈이라 함은 거짓된 훈장으로 중종반정에 참여하지 않았으면서 은근히 공신명단에 이름을 올려 호의호식하던 훈구 세력의 이름을 삭제하자는 거였습니다. 결국 조광조의 이런 개혁 정치는 훈구 세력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요. 훈구 세력은 조광조와 사림들을 제거하기 위해 좀 야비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궁궐의 나무 잎사귀에 주초위왕이란 글씨가 새겨지게 하는데요. 이 주자와 초자를 합치면 조자가 됩니다. 해석해보면 조씨가 왕이 될 것이다. 이것이 구실이 되어 결국 역모죄로 조광조와 그를 따르던 사림들은 대거 화를 입게 되고요. 이것이 바로 기묘년에 일어난 기묘한 일, 기묘사화였습니다.
마지막 사화는 명종 때 일어났던 을사사화인데요. 이건 또 대윤 윤임과 소윤 윤원형 간의 외척 싸움으로 일어난 사화이며 이 을사사화로 윤임 일파를 비롯한 많은 사림들이 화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네 차례에 걸쳐 사림들은 큰 화를 입었습니다만 꿋꿋하게 살아남아 훈구를 몰아내고 결국 16세기의 주도 세력이 됩니다. 선조 때인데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사림의 숫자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조선 건국에 참여하지 않은 다수의 사대부들이 향촌에서 열심히 후학을 양성한 덕분인데요. 네 번의 사화에도 결국 정권을 장악한 사림. 하지만 관직은 한정되어 있고 사림의 수는 너무 많았습니다. 이로 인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끼리 모인 붕당이 형성됩니다. 이렇게 사림이 파가 갈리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척신청산 문제입니다. 사림이 정권을 장악한 후 을사사화의 주범인 외척들을 척결하는 과정에서 강경파와 온건파로 나뉘기 시작했으며 여기에 이조전랑의 자리를 두고 사림들의 분화는 더욱 확실해집니다. 이 이조전랑은 관리에 대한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여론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관직인데요. 결국 이 이조전랑을 누가 가져가느냐는 문제로 기묘원파와 심의겸파로 나뉘게 됩니다. 이때 기묘원파를 동인이라 부르고 심의겸파를 서인이라고 불렀는데요. 이는 기묘원의 집이 동쪽에 있고 심의겸의 집이 서쪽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붕당은 학문적인 부분에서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척신청산에 강경한 입장을 보였던 동인은 이황과 조식의 학통을 계승하는 신진사림이었고요. 반대로 서인은 척신청산에 온건한 모습을 보인 기성사림으로 이이와 성혼의 학문을 계승했습니다. 그리고 또 동인은 북인과 남인으로 나뉘는데요. 이들 중 북인이 광해군 때 정치를 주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광해군의 정치적 성향에 불만을 가진 서인과 남인들은 결국 인조반정을 일으켜 광해군과 북인을 몰아내죠. 그리고 이후 서인들은 다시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면서 사림의 계보를 이어가는데요. 광해군부터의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선의 건국 이후 15세기와 16세기에 걸친 조선 전기의 정치 변화에 대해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15세기 조선의 기틀을 마련한 왕들 태종과 세종, 세조, 성종의 업적을 각각 잘 정리하시고요. 사림이 화를 입은 네 번의 사화는 사화가 일어난 배경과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결국 정권을 잡은 사림들이 형성한 붕당 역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